안녕하세요, 자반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멜지트에 다녀왔습니다. 멜로디 아지트의 의미인 것 같은데, 네, 멜지트에 다녀왔어요. 네, 진짜 사람이 많았고 정말 너무너무 사람이 많았어요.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앉을 자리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. 막 그 계단에 앉아있고 그랬어요. 그래도 마지막쯤에는 네, 어, 자리가 있어서 거기 앉아있었고 트친분들도 만났습니다. 일단 저는 구매한 거는 별로 없어요. 근데 가격이 한 5만 원 넘게 5만 4천 원 정도 나왔어요. 일단은 이게 4컷이에요. 4컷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컷 소개시켜드리러 이렇게 왔고요. 저는 7 멤버가 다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7개만 구매를 했어요. 한 개당 3,000원으로 7개 21,000원에 구매를 했고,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중복 하나도 안 뜨고 모든 멤버를 얻었습니다. 일단 나이순으로 정렬을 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소개를 마쳤고요. 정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사실 원하는 게 안 나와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7 멤버를 전부 다 얻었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좋게 생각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폴라로이드예요. 제가 이거 폴라로이드를 살까 아니면 이제 그 투명 포카를 살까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, 아무래도 저는 폴라로이드를 하나 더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폴라로이드가 더 좋아서 네, 폴라로이드로 구입을 했습니다. 꺼내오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서 안 되겠네요. 그러면 폴라로이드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
네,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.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. 특히 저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어떡해. 이거 안 보이셨구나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거 두 개? 진짜, 아니, 다 귀여워요. 어떡하지? <laughs> 그렇습니다. 제 통장은 통장이 되지만 그래도 행복을 얻으니 괜찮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한 게 바로 요거 포토북이에요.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23,000원 정도 했었어요. 23,000원 정도였고, 그리고 제가 이제 교환을 했어요. 앨범을 제가 4권을 구매를 했는데 교환을 했습니다. 거기서 협업이 안 나온 것들이랑 그냥 좀 교환을 몇몇 개 했습니다. 이렇게 창섭 오빠 포토카드고, 조개인 이렇게 여기다가 제 닉네임도 이렇게 써주셨어요. 자반님이라고 적어주셨고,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OPP로 꼼꼼히 싸주신 것 같아요. OPP 되게 크다. 오, OPP 겁나 크네. 무슨 팔찌 같은 것도 같이 넣어주셨어요. 이건 제가 따로 버리도록 하겠고, 그리고 이거 뭐지? 팔에 끼는 건가? 내 팔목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이거 제가 확대를 조금 했는데 팔목이 안 들어갈 것 같지 않나요? 아, 들어간다. 오, 큰데요? 생각보다? 생각보다 크다. 뭐지? 내가 풀었나? 잘 모르겠는? 일단 어쨌든 이런 것까지 같이 주셨습니다. 네. <laughs> 이런 것도 주셨고, 일단 대망의 포토카드. 약간의 하자가 여기 보이시나요? 구겨짐이 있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
예쁘죠? 이렇게 있었고, 그리고 다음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, 일단 요거는 제가 다 이제 교환한 거예요. 민혁 오빠로 교환을 했고, 다음은 이제 짠! <laughs> 이게 뭐냐면요, 제 트친님 우머니가 그려준 겁니다. 노트는 있는데 펜이 없다고 해서 틴트로 <laughs> 그림을 그려줬어요. 진짜 너무 고맙고, 틴트로 그린 거 너무 잘 그려서 놀랬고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리고 이거는 교환한 거예요. 북마크 현식 오빠로 교환한 거고, 얘네들을 조금 옆으로 치워두고 나머지를 소개시켜드리죠. 어머. 그리고 요거는 짜잔! 너무 예쁘죠? 진짜 너무 잘 그리세요, 그림을. 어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시는지 모르겠지만 네, 엄청납니다. 이렇게 호넬님이 이렇게 그려주셨어요. 진짜 제가 이거 진짜 제가 제 생각에 저 때가 아마 공방, 이제 뮤직뱅크 공방 때였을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뮤직뱅크 공방을 갔거든요. 진짜 짱이었어요. 민혁 오빠랑 훈 오빠가 저희 쪽을 보고, 친구랑 같이 갔었는데, 특친이랑 같이 갔었는데 저희 쪽을 보고 인사를 해줬어요. 너무 울 뻔했어요. 너무 감격해서. 그리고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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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존잘님인 복분자님과 초코비님이 나눔하신 도무송과 엽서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어떻게 제가 어떻게 나눔을 받아왔을까요? 네. 그러면 여기서 저의 멜지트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